나무와 또 나무로 구성된 숲과 우리가 산림이라고 그러죠. 그 산림이 어떻게 하면은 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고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를 하고, 또 그러한 산림이 우리 사람들, 우리 인간에게 어떻게 하면은 어, 좋은 풍요로운 어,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.
해설가 김정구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아, 기다리면서 이제 말씀 나눌게요. 음, 지금 얘를 사방에서 사방으로 빛을 비춰주는 나무 해가지고 한자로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. 사조화라고 해요. 사방으로 빛을 비춰주는. 우리가 지금 즐기고 있는, 여유를 즐기고 있는 수목원, 식물원의 효시 시작은 약용식물이라고 또 오월 이십이일이 어떤 날인가 혹시 모르십니까? 아, 유엔이 정한 세계 생물 다양성의 날, 생물 다양성의 날이죠.
그럼 우리 다른 거 여기까지 좀 가볼게요.
어, 여기 이름은 홍릉 있었던 자리에서 홍릉터고, 어, 어느 분이 묻혀 있었냐면 명성황후, 조선의 마지막 궁, 그치? 어, 요 분이 묻혔었어요. 근데 이제 부인이 당첨됐던 다음에 그 고분들의 무덤을 우리 능이라고 그러지, 왕릉, 그죠? 근데 우리나라에 사십 개나 사십 개나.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이름을 다 달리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헷갈릴 거예요, 그죠? 그래서 왕릉의 이름을 뭐라고 그러냐면 능호라고 그래요. 여기는 명성황후가 묻혀 있었던 무덤이고, 능호는 훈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어, 이제 아마 이제 왕릉 주변에 이렇게 숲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, 어, 자기 선조, 어, 선조 임금님들이 숲속에서 이렇게 편안히 쉬시라는 의미로 숲을 더 이렇게 꾸며놓고 관리를 한 것 같아. 그죠? 왕릉을 이렇게 옮겨놓은 건 우리 천장이라고 그러는데, 고분을, 고분 곁으로 간 다음에 그러면 여기 빈터가 남았겠죠. 그리고 나서 여기에는 임업시험림이라는 산림과 관련된, 숲과 관련된 연구를 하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때가 이, 저 정문 바깥하고 이곳하고 기온 차이가 한 보통 평균 삼 도에서 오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기온을 떨어지는, 줄이는 효과도 있어요. 그게 이제 숲이란다고 보면 될 거예요. 어, 우리 역사 보니까. 근데 사실 우리나라 숲을 이렇게 만들어진 장소가 있었어요.